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3구 대선은 사기대회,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들려드릴 테니까 이 내용 많이 퍼뜨려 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90년 전에 세상을 떠나신 윤봉길 의사님이 지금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신다면 이 의혹에 찬 시기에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윤봉길 의사님의 말씀을 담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선거를 향하여 후보들이 참으로 요란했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비리에 대하여 엄청난 제보가 쏟아져 들어왔고 여기저기에서 발견이 됐고 깜짝깜짝 놀랄만한 일들이 터져 나왔는데 검찰 수사는 올스톱 돼버렸어요. 경찰 수사도 올스톱. 이럴 수가 없습니다. 대장동 사건, 어마어마한 사건인데 소문만 요란했어요. 백현동 땅 사기 사건, 어마어마한 사건인데도 소문만 요란했습니다. 조사는 올 스톱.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유동규는 왜 구속됐는지, 8천억 원은 누구 주머니에 들어갔는지 어마어마한 일 아닙니까? 왜 민간인 5, 6명에게 천문학적인 특혜를 주었는지, 왜 대법관은 8번이나 누구를 만나서 쏙닥이고 쏙닥였는지, 카드깡으로 얼마를 해먹었는지, 법인카드를 몇 회에 걸쳐서 얼마를 해먹었는지. 아이고 감기야. <clears throat> 고속도로에서 발견된 문서 보따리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 덮어두고 3월 9일 날 대통령 선거가 다가옵니다. 내일 모레입니다. 이런 기막힌 일이 있어요. 이런 엄청난 사건을 다 미루고 핑계만 요란하고 변명만 요란하고 거짓말만 요란하고 다 뒤로 미뤄버리고 여러분에게 불쑥 3월 9일 날 투표지가 주어집니다. 누구를 찍으실래요? 사기꾼을 찍으시겠습니까? 왜 서너 명은 죽었는지, 왜 죽었어? 어떻게 죽었어 도대체?
언론은 왜 다 죽었는지, 언론은 왜 말이 없는지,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것이 3구 대선의 현실입니다. 이건 사기입니다. 절대로 이 나라는 정상적인 나라가 아닙니다. 이런 상황에서 3구 대선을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이 절실합니다. 나라를 구하는 심정으로 모두 모두 사전투표하지 마시고 본투표로 걸어가십시오. 90년 전에 외놈한테 총살형을 당하신 윤봉길 의사님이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신다면 이렇게 말씀하셨을 겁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3구 대선은 사기대회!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